저에게 HYDS 소그룹 교사 섬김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방학 중 선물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. 그 자리를 통해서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알 수 있었고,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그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
저는 지난 HYDS 캠프에서 어, 소그룹 교사로 섬겼었는데 제가 맡은 초등학교 육 학년 이 소그룹 아이들을 통해서 제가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그 순수한 믿음과 순수한 열정을 회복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.
저는 무엇보다 아이들을 참 좋아해서 캠프에 참여하게 되었어요. 그렇지만 좀 갑작스럽게 캠프에 투입되어 에이치와이디에스의 사역과 캠프의 진행 과정에 대한 이해와 준비가 많이 부족했습니다. 그럼에도 간절했던 것은 캠프를 통해 어린이들이 말씀 안에서 정말 잘 세워져 갔으면 하는 소망이 있었어요.
저는 소그룹 교사를 하면서 다음 세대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막연한 관심을 행동으로 직접 옮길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.
글로벌 리더십 캠프 소그룹 교사로 섬기면서 다음 세대 아이들을 실제로 만나볼 수 있어서 음, 너무 행복했고, 어, 캠프의 은혜 가운데 바뀌어가는 아이들의 나눔을 들으며 어, 정말 제 마음에도 감동이 되었고, 그 아이들을 바라보시는 음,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시선이 느껴졌던 시간이었습니다.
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누구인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체 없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도 세 번 정도 했었는데요. 어, 정말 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다음 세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, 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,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정말 너무 귀한 자리입니다.
우리 캠프에는 엠케이 친구들을 비롯하여 많은 어린이들이 함께하는데 그 친구들이 가진 나름의 신앙적 고민과 삶의 고충들을 잘 들어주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 풍성히 흘려보내고자 했습니다.
아이들과 가까이에서 대화하고 그 친구들의 어려움을 듣고 그것들을 기도 제목으로 나누면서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었던 어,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더불어 제게 은혜가 되었던 부분은 우리 HYDS 선생님들의 큰 수고와 지지 덕분에 정말 보배롭고 재미있는 활동을 통하여 어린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누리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.
실제로 아이들이 진지하게 진리에 대해 고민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.
또한 내가 사랑을 흘러보내야 하는 자리이지만 내가 또 사랑을 더 받는 자리이기도 하였습니다.
어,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주저함 없이 소그룹 교사 많은 지원하시고 또 많은 은혜를 누려갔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 세대가 정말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길 원합니다.
그러니까 어, 정말 이 귀한 자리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 세대에 관심이 있다. 다음 세대에 관심 있는 선생님들을 만나보고 싶다. 또 다음 세대를 직접 만나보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싶다 하는 사람들 소그룹 교사에 지원하세요.
David Game Changer라는 이름을 갖고 이십이 년 이월에 다시 돌아온 HYDS 칠 기 겨울 캠프. 주저하지 마시고 소그룹 교사로 함께하셔 다음 세대를 세우고 인생의 동역자를 만나는 사랑과 기쁨의 은혜에 모두 동참하시길 축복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정말 좋아요. 소그룹 교사.